안녕하세요. 5월 10일자 기준 국제물류 주간 뉴스 브리프 시간입니다. 먼저 항공기 개조 전문 기업이죠. 이스라엘의 AIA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그 보잉사의 화물기나 여객기들을 주로 개조하는 글로벌 회사인데요. 첫 해외 생산기지로 인천공항을 선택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인천공항도 중국, 인도 등 해외 유력 후보자의 경합 끝에 세계적 화물 개조 전문 기업인 이스라엘의 AIA사와 B777-300ER 항공기 개조 사업을 담당하는 첫 해외 생산기지로 선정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천공항공사는 지난 4일이죠. 인천시 중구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서 이스라엘 국영기업인 우리나라 말로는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 이렇게 부릅니다. Israel Aerospace Industrial 이렇게 해서 AIA라고 표현합니다만, 그 회사하고요. 또 근데 우리나라 항공 MRO 전문기업이죠. 샤프 테크닉스 스케이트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들 3사와 같이 인천공항 화물기 개조 사업 투자 유치 합의 각서라는 MOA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MOU가 아니라 MOA라고 하는군요. 개조기 사업은 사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아닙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번 AAI의 해외 생산기지도 그만큼 여객기를 화물기로 개조한 사업이 요즘 활황이라는 반증일 수 있어요. 요즘 전자상거래 수요가 잘 난리가 아니죠. 해서 이른바 narrow body 화물기 수요가 아주 좋습니다. 적당히 싣고 중단거리 및 국내선 운송으로 이 같은 사이즈의 화물기가 최적이죠. 해서 보잉은 그 737 기종을 밀고 있고요. 에어버스 같은 경우는 320, 우리가 321라는 기종을 화물기로 개조하는 프로그램을 적극 추진 중입니다. 경쟁이 치열해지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 카고프레스 백브리핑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분은. 이 같은 narrow body뿐만 아니라 이제 wide body까지도 이게 이제 개조 사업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요번에 인천공항한테 이제 777 P2F, 그러니까 Passenger to Freighter Conversion 사업은 아마 그 같은 어떤 그 시황을 반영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하튼 인천공항도 이 개조기 생산을 이제 본격화할 수 있는 생산 시설을 유치하게 됐고요. 아마도 2024년부터 화물기 개조 초도기가 나올 거라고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아주 집중됩니다. 국가 경제는 물론이고 인천공항과 항공사 그리고 우리나라 물류시장에도 아주 기대되는 뉴스입니다.
다음은 조금 지난 얘기일 수 있겠습니다. 4월 세계 항공화물 시장 수요가 완전히 회복했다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해요. 지난 4월 기준으로 세계 항공화물 시장 수요가 3월에 주춤했다가 다시 올라섰다는 얘기입니다. 이 4월 시장 수요가 회복했다는 얘기는 뭐 작년 대비해서는 당연히 회복세를 보이죠. 작년에 너무 바닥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은 그 전년도 전망치를 2019년도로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2019년도를 기준으로 잡아봤더니만 4월 실적이 1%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즉 코로나하고 상관없던 이전 수요를 완벽하게 회복했다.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지난해 즉 코로나 시절이 한창이었던 2020년과 비교하면 볼륨 기준으로는 78%가 증가했어요. 뭐 엄청난 증가세이기 때문에 통계상 유의미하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근데 주목할 점은 이 같은 수요가 회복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4월 기준으로 그 글로벌 시장의 평균 로드 팩터가 71%라는 점입니다. 지금 항공사의 벨리 공급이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4월인데도 로드가 71%라고 하는 것은 뭐 엄청난 겁니다. 운임을 자극하기에 아주 좋은 요소가 통계상 나타났다는 것이죠. 71%는 평균이에요. 예, 중국행, 미국 또는 유럽의 로드 팩터는 95%를 넘었다고 나타나고 있어요. 전 세계를 토탈해서 내니 평균적으로 71%라는 거니까요. 결국 운임이 문제입니다. 그 로드 팩터의 71%라는 수치는 항공사들한테도 관심 있는 뉴스가 될 겁니다. 다음은 조금 배 아픈 소식입니다. 뭐 배 아프다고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합니다만, 뭐 예상된 일이기는 합니다만 글로벌 넘버원이죠. 우리 글로벌 DGF, DHL 글로벌 포워딩을 사업 부서로 갖고 있는 도이치포스트 그룹, 우리가 도이치포스트 DHL이라는 이 회사의 1분기 실적에 나왔는데 뭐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답니다. 특히 이번 1분기는 취급 물량을 시작으로 매출과 이익이 모두 동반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뭐 자연스러운 것이긴 합니다만 통상적으로 뭐 물량이 많이 늘어도 이익은 좀 줄다든가 매출이 뭐 다른 여러 가지 변수 이렇게 움직이는데 물량도 늘고 매출도 늘고 이익도 동반 상승하는 첫 분기 실적을 보였다고 합니다.
뭐 간단히 뭐 수치를 바라보면 전체 그룹 매출은 그 전년 동기비 22%가 증가한 188억 유로입니다. 한 227억 달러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업체들을 따질 때 이익률을 따지는 세전이익이죠. 우리가 EBIT라고 얘기하는 이 세전이익률이 3배 이상이 증가해서 19억 유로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뭐 세금을 낸 건 아닙니다만 19억 유로라는 이익을 냈다는 거죠. 대단합니다. 그리고 뭐 우리 시장에서 관심을 갖는 부문별 실적은 역시 뭐 DGF일 겁니다. Forwarder하고 freight 사업 부분을 맡고 있죠. 매출은 전년 동기비 32.7%가 증가한 48억 유로를 기록했습니다. DGF 실적은 항공화물이 18.2% 늘어난 49만 4천 톤을 기록했고요. 해상운송은 8.8%가 증가한 76만 4천 TEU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상당 부분의 실적은 아시아발 북미 수요의 증가 영향이었다고 DGF도 스스로 분석하고 있어요. 수익도 장난이 아닙니다. EBIT가 2020년 1분기에 7,400만 유로였어요. 우리 DGF만 봤을 때. 근데 3배가 늘어나서 올해는 2억 1,600만 유로의 EBIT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더 나아가서 가장 큰 수익을 올린 사업 부분은 익스프레스 사업 부분입니다. 특송 사업부죠. 우리가 얘기하는 비행기 갖고 이제 뭐 integral 서비스하는 부분입니다. 매출이 전년 대비 32.5% 증가한 55억 유로를 기록했고요. EBIT는 자그마치 144%가 증가한 9억 6,100만 유로를 기록했답니다. 전자상거래가 확실히 대세이긴 뭡니다. 마지막으로 E-commerce Solution Division이라고 있어요. 사업 부분이 한 5, 6개 있는 중에 하나죠. 우리가 말하는 전자상거래를 주로 하는 뭐 수요 폭증으로 매출은 46%가 증가한 145억 유로를 기록했고요. EBIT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난해 불과 600만 유로의 EBIT를 기록했어요. 근데 올해 1분기에 1억 1,700만 유로로 증가했답니다. 몇 퍼센트 증가한 건가요? 계산하기도 싫습니다. 스폰서 기사입니다. 터키항공 카고죠. 독일의 뮌헨에 화물기를 취항시켰습니다. 이제 이스탄불을 거쳐 뮌헨에도 화물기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를 제외하고는 사실 독일행 화물 공급 서비스가 직접 들어가는 건 다소 제한적인 게 사실이에요. 특히 아시아에서 쪽에선 그런데요. 그런데 이번에 TK가 뮌헨을 취항하는 바람에 한국 시장에서도 이스탄불을 물론 TS 해야 됩니다만 뮌헨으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화물기 편이 마련됐다는 것은 아주 주목할 만한 소식이 아닌 듯 싶습니다. 지난 5월 7일부터 A330 화물기가 매주 금요일 이스탄불을 출발해서 뮌헨을 왕복 운항하고 있어요. 뭐 아시다시피 뮌헨은 독일의 기술 대도시죠. 뭐 자동차 산업도 있고 전자, 의류, 생명공학 제품에 뭐 시장 선두주자 기업들이 뭐 다수 포진되어 있는 도시입니다.
주목할 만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한 뉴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인바이로테너입니다. 우리 저기 온도 조절용 전용 컨테이너를 개발하는 회사죠. 신형 의약품 컨테이너를 출시했다고 해요. 요즘 뭐 코로나 백신 출시가 늘어나면서 이 백신 출시에 좀 전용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컨테이너의 출현을 시장에서 기대했는데요. 릴레이스 RLP라는 그런 전용 컨테이너를 개발 출시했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뭐 신형이고 아주 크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제품은 그 항공화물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고 설계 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주목되는 부분은 재충전까지 한 일주일 이상 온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라네요. 다른 기능도 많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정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서는 그닥 그렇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유럽 대륙을 기반으로 성장한 복합운송 전문 forwarder 겸 물류기업인 샘스킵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우리나라 부산에도 사무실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만 주로 이제 육상운송하고 철송 그리고 우리로 말하면 근해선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유럽 대륙에 가까운 그 근해 선박 운송을 통해서 이거를 또 조합해서 multimodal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 종합 물류 기업이에요. 뭐 유럽에서는 대단히 큰 회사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이제 항공사를 설립하겠다고 공식적으로 notice를 했어요. 당장 뭐 샘스킵 에어라는 사업부를 만들었고요. 처음에는 이제 차터기를 동원해서 운영을 하다가 적어도 3년 내에 자체 항공기를 도입해서 화물 전용 항공사 서비스를 본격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뭐 어찌 보면 forwarding이 이제 항공사 사업을 하겠다는 거 뭐 별로 새롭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만한 소식인 것 같습니다. 뭐 세 번째 소식은 우리나라 4월 수출일이 40% 넘게 늘어나고 약 10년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역대 4월 실적으로는 이번 올해 4월 실적이 1위고요. 누적 수출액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산업자원부가 발표했습니다. 뭐 자세한 수치나 이런 것들은 인터넷에서 보시고요. 뭐 수출이 잘 되면 물류도 잘 되는 겁니다. 일단은 긍정적인 뉴스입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국제물류협회 교육 안내입니다. 5월 27일 날 국제물류 법정분쟁 해결 실무, 뭐 말 그대로 이제 클레임에 대한 강의가 할 거고요. 6월 2일에는 해상물류 실무 강좌를 합니다. 그리고 6월 9일에는 항공물류 실무 교육이 있습니다. 지금 협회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 교육 받으시고 싶은 회사나 직원들은 서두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